이게 뭐라고?
라인 밟으면 안 돼요. 라인 밟으면 안 돼. 라인 밟으면 안 돼요.
그 여기서 하니까 너무 좋다. 여기가.
어!
아, 좋아, 좋아.
쏴, 쏴! 아, 저 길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영국아, 괜찮으니까 쏴.
어, 많이 던져야 돼. 영국이 많이 던져.
블랙 얘기해줘, 얘기. 왜 아무 말도 안 해? 어, 블랙 게임할 때 얘기해, 얘기. 왜 아무 말도 안 해?
와.
아, 라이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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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수비 성공.
아, 바로 수비. 바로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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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니야.
체력 빼지 마.
아웃, 아웃.
심판. 심판 주고 해야 돼. 심판 주고. 차들라.
아유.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Nice, nice, nice. 뛰어, 뛰어, 뛰어.
자, 뛰어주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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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shot.
파울 말해. 파울 누구야, 누구? 파울 아니, 누구, 누구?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어, 팀. 물 저기 있어요. 물이랑 음료수. 어디 어디? 팀 무슨 팀이지? C팀, C팀, 팀 왔어요, 팀.
아, 네, 아까 인사했어요.
데려가, 데려가.
야, 수비 하나야, 하나.
파울을 제일 잘해야 돼.
나이스! 야, 수비 하나야. 수비 하나라고. 자, 자기 매치 잡고. 자기 매치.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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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됐죠 형?
자기 매치 잡아, 자기 매치.
나이스! 오!
야, 수비 정상! 정상, 정상!
정상, 정상, 수비 정상! Good 수비, good 수비!
천천히, 천천히. 어, 맞. 괜찮아, 괜찮아.
전혀 문제 되지 않아.
포스트 맞아, 포스트!
오, 좋다.
왜? 교체, 교체. 아까 볼 대야 되는데 바로 슛해가지고.
아, 볼 데드 되면 교체.
네. 그러니까 불었는데 바로 슛해가지고 볼 데드, 볼 데드.
아니, 저건 데드가 아니지.
이거는 볼 데드 아니야.
어.
저거는 볼 데드 아니야. 심판 콜 들으세요, 심판 콜.
이거 데드 아니야.
파울이야, 아웃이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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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심판 콜 들으세요, 심판 콜.
자, 수비 다시 정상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삼십사. 파울.
아, 머리 아파.
어, 동관이 형 긴장한 것 같은데.
바뀌었어. 사 대 영에서 방금 일 점 오 점 넣었잖아.
저는 여기.
그래, 내가 또 이 점 넣었잖아.
전 몇 점이에요?
지금 육 대 일인 것 같은데. 육 대 일인 것 같은데.
야, 동건이 형이 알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점수 잘못됐어.
민감한.
아니, 점수는 맞아. 진행, 일단 진행. 아, 물어보고 물어보고. 우선 맞아, 우선 맞아, 우선 맞아. 진행, 진행.
나중에 보세요. 본인들이 볼 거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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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예, 예. 자, 리바운드. 박스아웃 해야 돼, 박스아웃.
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너무 좋아, 수비 좋아.
아니 아니.
방금 방금 삼십삼 화이트 이십일 번이 화이트 이십일 번. 아, 예.
화이트 이십일 번.
천천히 해야 돼요. 공도 천천히 주고.
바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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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 너무 빨라.
화이팅, 화이팅. 나와, 나와, 후다 나와. 공 받아줘. 십사 초 킥이니까. 콜라 십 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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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실수만 없으면 돼, 실수만. 됐다. 와! 와, 원섭이 형, good pass!
옆구리 이십일 번이야, 잘 적어.
예.
아이, 딜라인, 딜라인.
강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백해, 백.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Good shot, good shot.
혼자, 혼자, 혼자.
아, 우리 수비가 너무 좋아.
Nice! Nice, nice, nice. 우리 근데 다 잘한다, 다 잘해. 특별하게 잘하는 거.
블랙 두 번.
네. 근데 벌칙 할 수 있잖아. 이거 쏘고, 한 장 쓰고, 이거는
왜, 왜, 왜? 뭐지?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아, 원석씨 원인가?
하나가 맨이고 정상 우리 내가 딱 한 번만 하시죠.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냥 거의 대부분 자유투 때 제가 얘기를 할게요. 자유투 때 한 번 딱 한 번 수비 딱 하고 만약에 예를 들어 골대를 한 번이라도 되면 그냥 다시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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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우리 다 교체인 거지? 우리 다 교체죠? 다 교체.
어, 우리 처음이니까 우리 사람들
원석이 어디 갔어? 원석.
원석! 원석이 형!
원석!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쟤 몇 번? 저건?
아니.
앞쪽이 너무 아프네.
아, 팔 번 됐는데 안 보여요.
지워서 이십육 번 했는데 이십육 번 아니야?
어쩔 수 없이 잘 안 보여. 그냥 알아서. 아, 네. 잘 할게요.
아니 형이 다 먹어. 내가 내가 형이 아니 근데 여기가 라인업이 안 돼. 라인 해야 돼. 형 보고 이제 됐어. 됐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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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상당히 잘 기억하고 있어요.
까비 까비.
영준아 미안한데 이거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어. 그때 나. 잠깐만.
규혁아 십일 번 슛 체크해야 돼. 움직여 움직여.
아이고 아이고. 형 까비 까비 까비.
십일 번 슛 체크야. 십일 번.
아니 왜 아니
반대 반대 반대.
잠깐만 팔 초.
이거 험블 아니야?
일단 그냥
이거 슛 체크 봐야 돼.
블랙 교체요.
짧아 짧아 조용. 아 이거지.
예.
잠깐 잠깐.
원석이 파울, 파울이라고 한 거죠? 예, 예, 예. 와,
블랙 이십칠 번.
팀파울.
이십칠 번.
여섯 개 하고 일곱 개째부터 팀파울.
일곱 개.
팀파울 여섯 개 하고 팀 일곱 개째부터 팀파울.
한 번을 본 거야. 팀파울 체크를 안 하고 있구나. 팀파울 체크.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파울 안 아껴도 돼, 우리. 가가가가가. 이거가 많아 많아 많아. 하나야 하나.
네 개요. 네 개.
하나야 하나. 매치업 봐, 매치업. 자기 매치 매치.
돌아와 돌아와. 정상 정상 정상. 슛 보고 거기는 슛 체크. 아, good D.
자, 남은 시간 이 분.
노콜 노콜. 박아 박아 가서. 규혁아 팀 파울 이용해. 팀 파울.
상대 팀 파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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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수비 내려와 내려와. 백코트에 백코트. 어, 콜 엇갈렸어 콜 엇갈렸어.
반대 화이트.
Nice referee.
자, 남은 시간 일 분이에요, 일 분.
동민이 post up 한번 줘. 팀 파울이야.
동민이 형 파울. 예.
아니야, 전반 날리면
One shot 후에 타임아웃.
원샷 타임아웃.
자. 타임아웃, 타임아웃. 어. 이게 보자 우리 있는 게 아니야. 어, 점점 잘 되는 것 같아.
우리 점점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골, 골, 볼 데드 아니면 골 들어가는 건 볼 데드 상황 아니니까 시간 계속 메인 타임을 흘려야 돼. 메인 타임. 그때 shot clock만 보는 거. 골, 골 들어갔을 때는. 그러니까 골이 계속 들어가고 그냥 계속 들어갈 때는 메인 타임은 계속 그냥 흘리면 돼.
아, 알겠습니다.
호가 울릴 때까지 메인 타임 멈추지 마. 알았지? 무조건. 볼 데드는 볼 데드는
기현이 이거 십구 대 십 맞아요? 이거 아, 체, 잠깐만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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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수, 점수. 십 대 십구 맞아.
점수는 동건이야. 근데 근데
지금 바로
얘기할게, 얘기할게. 선생님 얘기할게, 얘기할게. 아, 감독님 누구죠?
동민이. 동민이.
아, 예. 아직 없어요.
삼십 번. 결과 안 났어요? 응. 다른 데는 가르쳐준다고 하는데 아, 우리 안 가르쳐준다. 피티 안 받아서 그런가?
칠 초야, 칠 초. 사, 사, 육, 오, 사.
어, 나이스! 어! Two, two shot, two shot.
팀 파울이야, 팀 파울.
주혁아.
파울 누구, 파울 누구?
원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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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와. 속공 체크. 뒤로 와, 여기 와.
석공만 봐, 석공만. 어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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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